어머니 기억 신석정 비오는 언덕길에 서서 그때 어머니를 부르던 나는 소년이었다. 그 언덕길에서는 멀리 바다가 바라다 보였다. 말 속에 검푸른 바다는 무서운 바다였다. 어머니... 하고 부르는 소리는 이내 메아리로 되돌아와 내 귓점에서 파도처럼 부서졌다. 아무리 불러도 어머니는 대답이 없고, 내 지친 목소리는 해풍 속에 묻혀갔다. 최청 나무 이리에서는 어린 청개구리가 비를 피하고 앉았어. 이따금 나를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었다. 나는 청개우리처럼 갑자기 외로웠었다. 쏴먼 바다 소리가 밀려오고 비는 자꾸만 내리고 있었다. 언덕길을 내려 오노라면 지푸른 동백잎 사이로. 바다가 흔들리고 우르루룩먼 천둥이 울었다. 좌우 강이 흐린 문망울에 산수유 꽃이 들어왔다. 산수유 꽃봉우리에서 노란 꽃가루가 묻어 떨어지는 빗방울을 본 나는 눈물이 펑펑 쏟아지고 말았다 보리가 누드룩히 올라오는 언덕길에 피는 멎지 않았다 문득 청맥죽을 홀홀 마시던 어머니 생각이 난 그것은 금산이란 마을에서 가파른 보리고개 넘던 내 소년 시절에 일이었다 네 친척정 시인의 어머니의 기억입니다. 이 시를 듣다 보니까 명절이 다가오면서 내 어머니가 내 부모님이 정말 그리워집니다. 지금까지도 고향이 있다면 그리고 그 고향에 내 어머님이 계시고 내 아버님이 계신다면 그 것은 정말 행복입니다. 이만큼 이제 살다 보니까 부모님들도 다 예. 생을 떠난 우리가 많지요. 그런 어머니를 그리게 하는 어, 석경자 남성가의 남성이었습니다. 다음은 우리 아버지의 귀로는 또 어떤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김종란 남성가님 나오십니다. 문명단 시인의 아버지의 귀로입니다.